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시장 이야기들 나누면서요. 어, 함께 또 우리가 다양한 돌파구들을 마련해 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팔만 팔천사백 달러 선 나타내주고 있는데 반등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차트를 같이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지난 고점 대비해서는 아직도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여지긴 있는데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워낙 가파르게 오르기 때문에 또 한순간에 상승을 해줄 수는 있는데요. 지금 뒤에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그 분석 자체로 나온 거는 이제 강력한 저항선 자체가 구만에서 구만 천 달러 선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게 왜 그렇게 됐냐면 음, 그 트레이더들의 실현 가격의 그 평단가인데요. 구만 천에서 구만 이천 정도인데 근데 이제 보통 강세장에서는 이게 우리가 크게 신경 쓸 만한 그, 어, 선은 아닌데 약세장에서는 이때 이제 실현, 어, 이익을 또 창출을 하게 되면서 또 급격하게 무너질 가능성은 있다고 해요. 근데 그거는 뭐 워낙 기술적인 지표이고 또 암호화폐가 뭐 기술적인 지표보다는 또 모멘텀 플레이를 많이 하는 또 그런 성격도 있잖아요. 그래서 참고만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건 이제 비트코인이 올랐음에도 이더리움이 크게 오르지는 못했어요. 어, 물론 지금 아시아 증시 개장하면서는 이 퍼센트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도미넌스가 조금 더 벌어졌어요. 그래서, 어, 이더리움 쪽에 관해서는 굉장히 이제 안 좋은 그런 이야기들은 계속 나와주고 있고 얼마 전에 한 투자은행에서도 이더리움을 매각을 했더라고요. 매도를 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시장에 좀 악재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솔라나 코인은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세 나타납니다. 오피셜 트럼프도 보겠습니다. 오피셜 트럼프가 그래도 좀 올라서면서 이게 팔 점 사 달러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되게 급등락이 심해요. 그게 이제 하루 동안의 차트이고 뭐 일 년이 안 됐죠, 상장된 지. 그래서 지금 이제 전체로 놓고 봤었을 때는 어, 여기 보이시면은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칠십삼 달러가 최고점이었는데 십분의 일 정도 되는 상황이고, 어, 사실 요게 이제 본인이 취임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음, 상장을 시켰던 코인인데 요거 때문에 오히려 코인 이제 트럼프가 이제 코인을 좀 이렇게 밀고 있는 부분들에 관해서 굉장히 그 의미가 좀 훼손됐다 이렇게 보는, 어, 그런 시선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생태계를 좀 혼란을 가중시켰다. 어떻게 본인의 코인을 발행을 해서 그걸로 뭔가 이익 창출을 하지, 물론 이제 본인은 이익 창출의 목적이 아니다라고는 하지만 그래서 그런 이슈가 많아요. 그래서 요 오피셜 트럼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아마 이제 사십 달러, 오십 달러 선에서 투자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도 살펴보시면 좋겠고, 음, 전반적인 마켓 캡은 올라갔고 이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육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뉴스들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첫 번째 뉴스는요. 이건 동아일보에서 나왔던 재미난 기사입니다. 어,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최고 경영자와 또 월가의 황제로 불리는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가 어, 이달 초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상호 관세 부과를 발표하기 전에 수십억 달러 상당의 자사주를 매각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를 했습니다. 어, 이 내부자 주식 매매를 추적하는 워싱턴 서비스의 분석을 인용해서 마크 저커버그가 올 일 분기에 아내 프리실라 첸과 함께 세운 자선회사 첸 저커버그 이니셔티브 등을 통해서요. 약 칠억 삼천삼백만 달러, 한화로 일조 정도에 달하는 메타 주식을 매각했다고 전했고요. 당시에 메타 주가가 고점을 찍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메타 주가는 상호관세 발표 이후에 어, 삼십이 퍼센트 하락을 했죠. 제이미 다이먼 같은 경우에도 어, 이억 삼천사백만 달러, 약 삼천삼백이십억 원의 주식을 매각을 했고요. 또 세프라 캐츠 오라클 씨이오는 약 일조 어, 육백사십삼억 달러, 팔란티어의 스티븐 코어 대표 같은 경우에도 약 사천칠백팔십억 달러어치의 주식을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 빅테크 기업들이 뭐 이런 리스크의 방어를 한 건지 아니면 이제 내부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비슷한 시기에 요 자사주 매각이 빅테크 씨이오들 사이로 이루어졌다라는 부분들에서는 뭔가의 이제 시장의 하락을 좀 예상을 했다라고 이제 의견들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런 썰도 있었어요. 그 트럼프 최측근들이 최근에 주식을 매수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그 완전 뉴욕 증시가 폭락하기 전에 그런 이야기가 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본인의 어떤 정책이 의도한 바는 아니겠지만 시장에서 이제 본인의 그런 어떤 정보를 알고 있는 플레이어들에게 굉장히 어떤 뭐 이점을 준 게 아닌가 그런 의혹도 좀 제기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또 관세에 관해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또 매도세가 촉발됐다고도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일부 내부자들은 다시 그 가격을 매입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 메타는 어 칠억 삼천삼백만 달러에 달하는 주식 매각했고요. 상호관세 발표 전에 제이피모건은 이억 삼천사백만 달러의 주식을 어, 매각했습니다. 프라츠캐츠의 오라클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칠억 오천만 달러, 팔란티어 대표는 삼억 삼천칠백만 달러 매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뭐, 뭐 글쎄요, 뭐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뭐 각자의 의견은 좀 다르겠지만 요거는 이제 어쨌든 다른 의도로 내가 팔았다, 그렇게 충분히 변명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공교롭게도 요런 집계치가 또 나왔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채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미국의 채권 최대 보유국인 일본이요, 삼십조 원을 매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전에도 제가 전해드렸던 이야기가 어, 중국이 이제 일본이 일 위고요. 중국이 이 위에 음, 미 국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예전부터 그 미국 국채를 많이 매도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미국채를 좀 줄이고 금을 좀 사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우리가 뭐 경제의 어떤 역사적으로 좀 회귀를 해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에 그 약간 거의 제로금리였잖아요. 제로금리 상태에서 미국 국민들이 이제 주택 붐이었었을 때 굉장히 좋은 거의 이제 제로금리 상태로 그 주택 담보대출을 받았었고, 그 주택 시장이 붕괴되면서 이제 미국 내에 있었던 주요한 회사들도 같이 붕괴되는 사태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인데, 그 일전에 이제 그, 어, 이게 사실은 이 금융위기가 터졌던 거 자체를 그 누구의 탓을 할 것이냐의 시선에 관해서 그 연준 쪽을 탓하는 그런 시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제로금리 상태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주택을 이제 너도나도 사기에 쉬운 환경을 만들었냐. 근데 그 말도 일리가 있죠. 근데 그 당시에 미국 측에서도 금리를 올리려고 계속 노력을 했어요. 근데 금리가 오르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그 미, 중국 쪽에서 계속 미국의 국채를 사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그랬었어요. 미국채를 계속 대량으로 매수를 하니까 이제 계속 좀 그 지금은 이제 국채 수익률이 되게 높잖아요. 근데 이제 계속 이제 국채에 관해서 수요가 높다라는 건 국채 수익률이 높아지지 못한다는 걸 의미는 하죠. 그래서 계속 낮은 금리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시장 금리 자체가. 그래서 요거를 보고 중국은 왜 이렇게 미국의 국채를 이제 많이 살까, 이런 또 논쟁거리가 되기도 했었는데, 이제 또 우리가 십몇 년이 지나고 지금 시점에서 중국은 이제 미국의 국채를 굉장히 많이 매도를 하고 있고 그 자금으로 금을 엄청 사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금융시장에서 펼쳐지는 거 보면은 금 수요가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중국 정부 측에서 매집을 하는 자산이 어떤 건가? 이런 것도 큰 그림으로 시장을 볼 때는 되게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오늘 채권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일본 그리고 그 다음에 중국 많은, 그래도 많은, 많이 이제 덜 사고 있지만 그래도 많은 이제 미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근데 이제 일본도 매도를 했어요. 중국은 최근에 왜 매도를 했냐면 그, 그 상호관세를 때리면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중국 측에서 지금 뭐 이백 퍼센트 넘는 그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그 당시에 백이십사 퍼센트 관세 매기겠다 그 얘기를 하자마자 중국이 어, 미국채 바로 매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채권 수익률 올려버렸어요. 근데 그게 이제 실시간으로 막 트레이더들이 이야기하는 거 제가 여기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근데 이제 일본도 어, 대규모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심상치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파 관세 폭탄에 일본 투자자들이 이백십억 달러, 약 삼십조 원 규모의 국제 채권을 팔아치웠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이제 어떤 종류의 채권을 팔았는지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업계에서는 미국 국채 가능성을 되게 높게 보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또 하나의 여담인데 이제 한국과 미국도 상호관세 지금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지 나왔던 썰이 우리가 그럼 뭘 줄 수 있는 있을까? 근데 이제 국내 입장에서는 조선에 관해서 뭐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관해서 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 혹은 이제 자원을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을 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아마 이제 국방비를 좀 더 이제 지출해라 이렇게 요구를 할 것이다. 그럼 우리가 그 정도도 이제 어느 정도 선에서 지원을 해줄 수 있다. 근데 추가로 아마 미국이 미국 국채 사라고 요구할 거다 이런 썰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 국채에 관한 수요가 이제 미국 정부에게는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어떤 국채를 팔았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이제 미국채이지 않을까 이런 이제 썰이 나온 거고, 요거 이제 제가 블록미디어 기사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월가의 위기가 세계 금융시장으로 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조금 더 심각한 어, 경제 상황을 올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어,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 경우에는 일본 재무성의 예비 통계 분석을 했는데 일본의 은행, 연기금 등의 민간 기관이 삼월 말부터 그 이달 사일까지 일주일간 해외 채권 이십오조를 매도했고 그 다음 주에는 오조 원 추가 매도했다고 보도가 됐어요. 그래서 일본이 국채 그 채권 매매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오 년 이후에 이 주 동안 가장 큰 매도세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의 이제 통계 분석, 일본 측에서 나온 자료를 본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정확히 어떤 그 품목인지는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근데 왜 대부분 이제 우리가 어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지금 국민연금이 해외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국민연금 자산운용기금이 해외 주식에 투자를 할 때 어 그 급격하게 그 달러로 해외 주식을 사게 되면은 걔네가 이제 워낙 운용하는 자금이 커서 그게 제가 알기로 전 세계적으로 top 파이브에 이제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원달러 환율이 갑자기 급등할 가능성이 커요. 이제 갑자기 이제 달러를 통해서 이제 매수를 하니까. 그래가지고 국민연금이 지금 한국은행이랑 외환스와프를 맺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해외 주식을 살 때 너네가 잠깐 달러를 그러니까 빌려줘. 그건 이제 순차적으로 갚을 거고, 그래야지만 우리 국내 원달러 환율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변동성을 줄일 수가 있어. 이렇게 이제 체결을 해서 본인들끼리 스와프를 체결을 했어요. 그 두 기관이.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입장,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어, 그 증액을 한도했대. 뭐 앞으로 그 이 외환 스와프를 할 거래. 이 정도의 정보만 보도자료에 나와요. 실질적으로 언제 얼마를 빌리고 그 이런 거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제한된 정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일본 재무성의 통계 분석을 통해서 이제 알아낸 재료다 보니까 이제 정확히 어떤 건지는 모르지만은 추정하기로는 어, 민간 공공부문 합쳐서 미국 국채를 총 일조 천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세계 최대 보유량이고, 그런 만큼 미국 국채 매매 대조지표로 간주돼서 모니터링이 굉장히 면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딱 공교롭게 그 팔았던 시점도 지난 이일 트럼프 대통령이 고강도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직후에 팔았대요. 그래서 글로벌 주식 채권 시장이 크게 흔들렸는데 어, 국채 같은 경우에도 요때 이제 팔지 않았을까, 그리고 미국채를 팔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 막 이렇게 될 경우에는 조금 더 위기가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일본의 노무라증, 노무라 은행의 수석 금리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일본 매도 중에 상당 부분이 미국 국채 또는 미국 정부기관의 채권일 가능성이 높다. 어, 일부 매도는 연기금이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면서 발생했을 수도 있지만 또 일부는 은행이나 생명보험사가 금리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취한 조치일 수도 있다고 얘기했지만 그 안에 미국 국채는 아마 팔았을 것이다. 이렇게 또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천오 년 이래 최대 규모로 이제 던졌다라고 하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시장의 주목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본 은행들이 사용했던 헤지 전략 청산 결과라는 분석도 사실은 나와요. 그래서 저금리에서 자금을 빌려서 고수익 국가의 캐리 트레이드 전략이라고 하죠. 그거를 활용했던 투자자들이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자 일본에서 저리로 빌렸던 돈을 갚기 위해서 미국 자산을 일시에 팔아치웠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일부 투자자들은 매도한 미국 국채 규모는 상당하지만 어, 이게 사실은 어, 굉장히 큰 금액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월 초에 그 국채금리 급등을 전부 설명할 수 있을 만큼의 큰 규모는 아니다라고 이제 보는 무디스 애널리스트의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신, 국제신용평가관이죠. 요런 걸 봤었을 때 뭐 물음표가 남아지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제 일본이 미국 국채를 팔았다는 거는 그 금융시장에 충분히 충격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사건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이야기 몇 가지 좀 짚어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XRP 네트워크 주소인데요. XRP 네트워크 활동량이 굉장히 크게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크해 봤었을 때가 요 날이었는데 그 하루 만에 엄청 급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규모 자체가 사만 삼백육십육 개를 기록을 했고, 그 이 네트워크가 증가했다는 게 꼭 가격 상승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만큼 관심도, 활동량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거라서 그냥 여러분들 참고하는 on-chain 지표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폴 앳킨스가 드디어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폴 앳킨스의 지원을 직접 나선다. 그 취임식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기로 되어 있으면서 요 부분이 또 시장의 화두가 좀 되고 있어요. 내용 좀 살펴보시면은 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 일 오후 네 시 백악관에서 진행되는 폴 앳킨스 위원장의 취임식에 직접 참석할 예정이다라고 하고요. 이 폴 앳킨스라고 하는 인물을 이제 친암호화폐 그런 인물이에요. 그래서 어, crypto 투자자들 되게 좋아했었는데 사실 요 에스이씨라고 하는 기관이 최근에는 이제 암호화폐 이야기할 때 우리가 많이 언급을 하고 다루기는 하지만 그 crypto만 관할하는 건 아니에요. 전반적인 이제 뉴욕 증시를 관할하는 기관이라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이씨 위원장 취임하는데 갔대, 암호화폐 너무 좋은 일이야라는 시그널로 확대 해석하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그 전 정부의 사람이었죠. 그 에스이씨 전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었을 테고 본인이 임명한 이제 사람이 청문회를 어쨌든 마치고 공식적으로 취임을 하는 자리니까 응원차 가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의 저항선은 구만 천에서 구만 이천 달러에 직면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게 어 이제 트레이더들의 realized price라고 해서 이제 실현 가격이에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팔만 팔천이니까 그게 이제 구만을 넘어서 구만 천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뭐 저항이 좀 있을 수 있다. 그런 걸 이제 살펴보자라고 했는데 요 이제 bull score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bull market일 때는 요런 이제 저항선들을 이렇게 잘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이제 보시면은 뭐 비트코인 올라갔었을 때 저항선들이 이제 잘 뚫어가는데 여기가 이제 약세장 부분이잖아요. bull score가 낮았을 때 요 노란 구간을 보시면은 요런 저항선에서 이제 조금 밀려 내려가거나 요런 것들이 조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약세장일 때는 이제 이 저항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스코어 보시면은 좀 약세장이에요. 이 스코어상으로 이제 암호화폐가 약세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저항선에 부딪히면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요런 거를 조금 내다보는 분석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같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늘 마지막 소식으로 전해드리는 건데, 미국에 있는 오레건주 법무장관이 코인베이스에 소를 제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게 소송에 그 제기했던 그 내용을 발췌를 해왔는데, 어, 이 법무장관이 뭐 우리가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에스이씨의 뭐 게리 겐슬러처럼 시장의 영향력이 엄청 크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법무장관이잖아요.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서른한 종의 암호화폐가 투자 계약으로 제공과 판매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암호화폐가 아니라 증권에 해당한다고 제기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서른한 개의 그 코인들이 여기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부분 다 아는 코인들이 있죠. 엑스알피도 있고, 그리고 뭐 알고랜드도 있고요. 에이다 코인도 있고, 이오스 코인도 있고, 뭐 플로우 코인도 있고요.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서른한 개는 그 예전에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주장했었던 증권이다라고 보는 암호화폐보다 더 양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코인베이스 쪽에 소송을 제기했는데, 코인베이스의 입장은 이 법적인 근거가 없는 그 정치적인 공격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뭐 사실 시장에 관한 큰 악재다라고 보기에는 뭐 시장 자체에서는 조금 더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것 같고, 지금 현재 워낙 트럼프 자체가 친암호화폐적이고 에스이씨 위원장도 폴 앳킨스가 이제 임명이 되는 상황에서 이분이 이렇게 주장을 한다고 해서 그게 시장의 영향력들이 정말 클까에 관해서는 역시나 물음표가 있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 이야기 같이 나눠봤습니다. 오늘 또 이제 글로벌 이슈들과 함께 채권 시장 이야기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이야기까지 나눠봤는데요. 오늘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 시간이길 바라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